네, 안녕하십니까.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. 우리 고객님께서 링컨 컨티넨탈이랑 링컨 MKZ랑 똑같이 생긴 것 같다라는 그 의문점에 대해서 지금 보시면은 이게 링컨 컨티넨탈이고 이게 MKZ예요. 언뜻 보기에는 똑같이 생겼는데 보시면은 맞습니다. 그릴은 거의 뭐 변함이 없어요. 변화가 없고 똑같이 생겼는데 헤드라이트가 보면은 요거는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Z는 조금 더 날렵하게 이렇게 생겼죠. Z 헤드라이트 그리고 컨티넨탈 헤드라이트. 뭐 당연히 뭐 라인이나 크기나 그런 면에서도 당연히 차이가 있고요. 링컨 컨티넨탈은 후면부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겼다 반면에 이제 MKZ는 뒷모습은 정말 완벽하게 다릅니다. 이렇게. 네, 행복한 주일 시작되시고 2월도 행복한 마무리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